형님도 한번 나오시고. 자. 어, 추워. 어.
야, 또 덥다 그럴걸?
예, 이따간 덥겠죠. 경운기가 있네요. <laughs> 지나갈게요. 네, 밤. 밤이 많네, 여기. 아, 이제 본격적인 어필이 시작되나봐요. 근데 아까 아직 교회 안 나왔는데? 어. 아, 진짜? <laughs> 아,
야, 또 밥 사준다, 이거.
육 점 육 킬로미터. <clears throat> 그래, 꼭 이런 데는 부대가 있지.
아, 이게 그거 비아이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파워 맞춰놓으면
예. 예. 네.
이 퍼센트라고
현재 천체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 미쳤네, 공사.
미쳤어요, 지금. 그 찌프트에서 뭐 에베레스트 뭐 이런 거 고르면 한 오 킬로미터짜리 climb 이런 거 있는데 겁나 안 끝나잖아요. 막 삼십 분 올라가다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 화악 터널 가평 오 고개 중에 첫 번째 uphill인 그 유명한 화악산입니다. 아, 중간 정도 온 것 같은데 아직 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남았어요. 앞에 계시는 분 엄청 잘 타시네요. 아, 지금 땀도 비 오듯이 오고, 아, 저 허리가 너무 아파서 힘드네요. 아직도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한 삼분의 이 지점 온 것 같은데요. 이제 어느덧 약 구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총 업힐 길이가 아까 가민 클라임 프로 시작할 때 십삼 킬로미터였거든요. <clears throat> 지금 십이 킬로미터 정도 오르막만 올라온 거예요. 와, 근데 여기 진짜 업힐 잘 타시는 분들 많으시네요. 저도 못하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간판 보이시죠? 화악터널 삼백 미터. 자, 화악산 정상에 왔습니다.
그만 약오르지.
아.
우리 부천 원미경찰서 교통과.
와이씨. uphill이라고 뜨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두 번째 고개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날씨는 좋고 아주 화창합니다. 이게 사실 지금 올라가는 이 climb도 남산 정도는 되거든요, 경사도가. 근데 아까 화악산을 경험을 하고 나서는 그냥 저냥 갈 수 있네요. 아. 네. 가평 오 고개 중에 세 번째인 수피령입니다. 아, 물론 첫 번째 화악산에 비해서는 거리라든지 경사도가 짧고 높지 않지만, 아, 이게 다리 데미지가 어느 정도 온 상태여서 현재 경사도를 보니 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만만치 않네요. 여기 올라가면은 다음 uphill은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수피령 제 세 번째 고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아, 너무 힘드네요. 자, 가평 오 고개 중에 네 번째인 하오터널 되겠습니다. 아, 짧고 굵은 구간이 되겠네요. 근데 이거를 오르면 도마치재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아, 하오터널 정상이고요. 네. 아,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씨. 오늘 무슨 화악, 악산, 재령 뭐 난리도 아니네. <laughs> 가평 오 고개 중에서 대망의 오 고개 마지막인 도마치재, 도마치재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렇게, 네, 이 정도. 아, 사실 이 정도만 돼도 uphill로서 상당히 좀 올라가는 편이지만 그 처음에 화악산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높은 데는 아닌 것 같은데요. 거기 정상이 이제 거의 다 보이고 있습니다. 아, 어쨌든 목표로 했던 무정 그 uphill 오 고개 구간 무정차 무꿀바로 완료를 했습니다. 저기 보시면 도마치재 정상, 여기서 좀 쉬었다가 이제 가평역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몰골이 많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